서울고등법원장을 향해 박은정 의원이 일침을 날렸다고 합니다.
윤석열 검찰총장 징계 처분 취소 소송 항소심 판결이 있었습니다. 그 징계 사유에 대해서는 판단을 하지 않고 징계 절차가 위법하다는 이유로 징계가 취소되었습니다. 혹시 판결문 읽어보셨습니까?
판결문은 안 읽어보고 요약된 요지만 읽어봤습니다.
네, 그 당시의 징계 사유는 주요 재판부에 대한 판사 사찰 관련 채널A 사건 수사방해 감찰방해 부분이 그 중대 비위에 대해서 1심 법원에서는 면직 이상의 중대 비위에 해당한다는 처분이 정당하다는 판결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항소심에서는 취소가 되었습니다. 그 2심에서 징계 사유에 대해서 판단하시지 않은 것은 형식적인 부분에 대해서 취소를 하시면서 실체 판단을 안 하신 것 같긴 하지만 차마 판사 사찰 부분에 대해서 정당하다고 판단하시지 못한 것이 아닌가.